뭐 재밌는 거 없습니까? 재밌는 거? 재밌는 게 없다. 아니지. 행복해. 아, 병훈이 형. 네, 병훈이 형 인사 전할게요. <laughs> 우리 병훈이 형. 우리 병훈이 형 지금 찍고 있어요. 말기타렘마. 아. 휴무인데 비가 오려는지 다친 뼈들이 아프다고요? 아이고. 그러게요. 내일 비 온다던데? 별똥별 보셨구나. 아, 별똥별. 도지역, 도수역, 도지역. 아무튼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또 열심히 촬영하러 가보겠습니다. 이상엽장이라고 박승준 매니저님께서 부담스럽게 또 글을 남겨주셨네요. 네. 한국어 배우는데 어렵다고요? 한국어 좀 어려운 편이에요. 근데 이걸 내가 한국말로 해주면 무슨 의미야? 그죠? 파이팅. 네, 벌써 사실 뭐 그냥 심심하고 그래서 켜봤는데 식스센스 시즌 4 저도 원합니다. I want it. <laughs> 월요일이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요? 없는 것 같은데? 어떡하죠? 어떻게 해야 되지? 월요일 좋아지려면 없습니다. 그냥 열심히. <laughs> 2부 드라마에서 변호사를 연기하는 거야? 어, 변호사를 연기하는 거야. <laughs> 아, 희도 형. 아, 형 필리핀에 있다고. 제가 가든가, 형이 오든가. 진짜 보고 싶다. 아유, 안 본지 너무 오래됐다. 월요일이 오지 않아야 된다라는 건 너무 잔인하잖아요. 월요일은 와야지. 그래야 또 주말이 오지. 야, 문주환이는 혼자 얘기를 되게 잘하던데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짜장면? 탕수육? 햄버거? 피자? 치킨? 에? 뭐 그런 거? 댄스 주민, 줌아웃 그거, 주민, 이거, 줌아웃.
아, 햄버거 피자? 피자? 지금은 피자? 아니, 피자 먹고 싶네. 진짜 재미없죠. 나 이거 만약에 소민이가 보면 소민이가 엄청 혼낼 것 같아. 재미없다고. 아무튼 여러분들 즐겁게 주말 잘 마무리하시고, 네, 자꾸 치킨 얘기하니까 치킨 얘기를 계속 하시네. 빙수를 야식으로 시켰다고요? 배앓이 하는 거 아니에요? 괜찮을까? 무슨 커피를 드시냐고요? 오늘 낮에 산 커피인데 저는 커피를 아침에 사서 하루 종일 먹습니다. 네. 아무튼 참여 요청 엄청 하셨네. <laughs> 네. 소주? <laughs> 아무튼 메림이라고요? 아유, 이제 어디 계신지 몰라가지고 찾아가야 되는데. 아무튼 여러분들 전 그만 가보겠습니다. 열심히 또 촬영하러. 안녕. 갑자기 막 이렇게 끝내. 죄송합니다. 원래 이렇게 막 두서없이 시작했다가 두서없이 끝내는 게. 아이고, 그래요. 고마워요. 아! 무서운 형이 왔네. <laughs> 화이팅. 우리 하늘이 형도 화이팅. 아니, 근데 이렇게 참 요즘 사람들을 못 만났잖아요. 뭐 팬미팅 같은 것도 잘 못하고. 근데 또 이런 걸 가끔씩 했으면 좀 내가 더 힘을 받았을 텐데, 야, 그러네. 진작에 했어야 되는데. 육감의 다음 손님에게 힌트를 주세요. 아, 식스센스요? <laughs> 다음 손님 누구지? 다음 게스트 누구지? 네, 그렇습니다. 어? 성숙이도 왔고 안녕. <laughs> 용검이도 왔고 안녕. Say hello, please. 뭐 어디? TYAS가 뭐지? TYAS가 뭐죠? 오늘은 밤을 샐 것 같습니다. 내일도 밤을 샐 것 같습니다. 어휴, 우리 선생님. 현경쌤. 댓글을 진짜 엄청 안 읽어줬다고요? 지금 읽어줄게요.
40살 미모 싫어해요? 아니에요. 저 39살이에요. <laughs> 법 바뀌지 않았나? 내년부터 시행인가? <clears throat> 아무튼 끝인사를 몇 번 하는 건지 모기가 있네 여기. 큰일 났네 이제. 아, 갈게요 여러분들. 저녁 마무리 잘 하시고. 네. 깔끔하고 잘생겼다고요? 아니에요. 영광입니다. 오늘 거 다시 보기에서 저장해 달라고요? 아니요. 83년생이에요. 네, 저장하는 거 부끄러워요. <laughs> 안녕. 하나, 둘, 셋, 뿅!